자, 반갑습니다. 이더리움 홀더 여러분들, 코인 프론트맨입니다. 어제 추가적으로 1.7%가량 조정이 나오면서 최근 3일 동안 다시 한번 직전에 있었던 반등세를 무너뜨리고 있는 중인데, 우선 어제 가격을 지지해줬던 구간이 590만원대 자리예요. 590만원은 보시다시피 직전에도 강하게 지지를 해줬던 구간이기도 하지만 일봉 차트를 좀 길게 보셨을 때 직전에 21년도 대불장에서부터 해서 작년 상승장에서도 지속적으로 돌파해주지 못했던 구간이 590만원 자리로 최근 4년 동안 지속적으로 심리적 저항이 작용을 하던 구간이었습니다. 그런 구간을 최근에 돌파 이후에 패닉 셀 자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590만원 그리고 570만원, 60만원 부근에서 두 자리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작용이 되면서 패닉 셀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현재로서 가격을 잘 방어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이더리움 최근 조정이 다시 한번 나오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 홀더분들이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상 이번에 나오고 있는 조정이 다시 한번 저점 자리에서 추가적인 매집을 하고 신규 진입을 할 수 있는 기회 자리가 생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방금도 조금 보여드렸다시피 현재 네 가지의 상승 시그널이 있습니다. 제가 간단히 빠르게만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에 패닉 셀이 나오고 있는 이유는 미국이 중국에게 이 100% 추가 관세를 발표했기 때문이죠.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이 관세를 철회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관세가 철회된다면 당연히 악재가 해소가 되고 호재로 작용이 되면서 빠르게 가격을 회복시켜 줄 수 있겠죠. 그렇다면 직전 패닉 셀 나오기 직전 가격이었던 640에서 650만원 부근까지 주말 내로도 빠르게 가격을 회복시켜 줄 수 있습니다. 직전에 반등분 보셨죠? 이런 식으로 주말 내로, 이번 주 내로도 650에서 660만원 부근까지는 빠르게 가격을 회복시켜 줄 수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번 10월 달에도 미국의 금리 결정이 있는데 금리 인하 확률이 92%까지 올라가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분을 좀 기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월 같은 경우에는 우리 홀더분들이 추가적인 매집을 들어가셔야지 매도가 아닙니다. 그리고 강력하게 10월 같은 경우에는 홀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현재 나스닥 상장사의 지속적인 이 이더리움 매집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7월부터 지속적으로 현재 나스닥 기업이 매집한 이 이더리움 중 95%가 이번 상승과 조정장에서 강하게 매집이 되고 있다, 매입이 되고 있다라는 기사가 공식적으로 나왔고, 나스닥 상장사가 지속적으로 매집을 한다라는 뜻은 당연히 추가적인 상승이 열려있기 때문에 매집을 하는 거겠죠. 그로 인한 상승 기대감이 나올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는 이 차트 부분에서의 상승 시그널, 제가 이것도 이제 차트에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좀 중요한 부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현재 뭐 이더리움 바닥 구간에서 매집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번 패닉 셀 자리에서 물리신 홀더분들도 좀 계실 텐데, 현재 제 업비트 포트폴리오 보시다시피 저도 이더리움을 보유 중입니다. 223만원, 224만원 부근의 매수 평균가가 유지가 되고 있고 현재는 167%가량의 수익이 나오고 있죠. 제가 평단가가 낮고 수익이 나오고 중이다 라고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현재 어떠한 조작이 들어가지 않은 100% 제 업비트 계좌가 맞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바닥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때 그리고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진행할 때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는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고, 최근 10월 11일 패닉 셀 자리가 나왔을 때 당시에도 이더리움은 제가 575만원에서 최대한 많은 물량 확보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미국과 중국 관세 전쟁이 처음이 아니죠. 4월 초에 처음으로 1차 관세 전쟁이 있었는데 제가 이때 당시에 보시다시피 4월 9일 이더리움 1차 타점, 2차 타점을 좀 추천드렸었는데 이때 당시 매수가가 220만원 이하로 타점을 추천드렸어요. 이때 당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매집에 들어갔던 이유고 4월 달에 매집을 해서 한 6개월 정도 지금 홀딩을 했는데 170%가량의 수익이 나와주고 있죠. 정보 공유방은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여러분들 100% 무료로 미공개 호재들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보셨던 것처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입장 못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이더리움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이번에 조정이 좀 더 강하게 찾아오면서 추가적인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의 두 가지 관점이 있겠죠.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이 두 가지 방향성에 대해서 제가 매도 라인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입장하셨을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고요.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 제가 지속적으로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최근 지속적으로 손실이 나왔다던가 현재 다양한 종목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 대응 전략까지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떠한 조건 없이 제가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입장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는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공유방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프론트맨 제 이름 이렇게 네 글자만 좀 적어서 보내주셔도 어떠한 조건 없이 미공개 호재나 타점이 발생할 때마다 문자로 실시간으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호재나 타점들 문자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제 이름 프론트맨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타점이나 호재 내용 보내드릴 거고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현재 이더리움 제가 지금 상승 시그널이 다수 포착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추세 라인들 좀 보이시죠? 이 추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의 상승 채널입니다. 직전에 이 11월, 12월 상승 구간에서도 정확하게 저항을 받았던 라인이고 이번에 강하게 상승이 나올 때도 저항받고 주요 매물대 지지 이후에 돌파를 해준 모습이었죠. 그리고 최근 세 번 지속적으로 이 부근 직전 위에 있는 이 상단 추세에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저항받고 나서 패닉 셀 이후에 가격이 많이 떨어졌는데 사실상 이번 조정 자체가 590에서 560만원 자리, 이 박스권 자리가 저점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기업과 기관들뿐만 아니라 세력과 고래들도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에 들어가셔야 된다. 그리고 적어도 10월, 11월 같은 경우에는 홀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 새벽 동안 해가지고 590만원 정확하게 지켜주고 반등이 나왔어요. 다만 지금 다시 한번 약소한 조정 패턴을 그려주고 있는데 만약 이 조정이 590만원을 다시 한번 지지하고 반등한다 그러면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 충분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분할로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일봉 차트 보셨을 때도 아까처럼 보셨지만 이 페닉스 자리 조정 자리가 나올 때마다 590만원을 살짝 이탈하고 70만원, 뭐 65만원 이런 식으로 이 밑에서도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590만원에서 지지 반등되는 포인트가 아니라면 직전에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던 자리가 한 두 군데 정도 있죠. 568만원 그리고 578만원 등등 이 밑에 있는 매물대 자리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는 조금 관망하는 지켜보는 포지션을 갖고 계시다가 차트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590만원에서 1차적인 진입에 들어갔지만 내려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비중을 조금 더 강하게 두고 매집하실 수 있도록 분할 매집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현재로서는 이 관세 철회 가능성뿐만 아니라 미국의 금리 인하 그리고 나스닥 상장사의 지속적인 이더리움 매집으로 인해서 올해 10월 같은 경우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 현재 뭐 한 13일, 14일 정도 남은 상황인데 저는 적어도 이 800만원 직전에 있는 상단 추세부 라인까지는 빠른 상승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허황된 얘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직전에 이 상승 채널도 보시다시피 정말 단숨에 이 채널들을 돌파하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았던 자리 이 추세 라인 돌파해 준다면 말씀드렸다시피 페닉스의 자리 이전의 가격 650만원, 660만원 자리까지 회복이 되면 이 자리를 돌파해 줄 수 있겠죠. 강하게 돌파하면서부터 10월 구간까지 지속적인 상승으로 800에서 820만원 부근까지는 가파른 상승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아까도 보셨지만 제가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저도 현재 보유 중이고 업비트 기준에서는 지금 장기적으로 보고 가져가고 있지만 다른 해외 거래소에서는 지속적으로 단기적으로 보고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승과 조정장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바닥자리에서 매집하고 올라갔을 때 매도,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바라보고도 있고 장기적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 관점에서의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매도 타점까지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 입장 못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이더리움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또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해외 거래소에서 단기적으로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해외 거래소는 이 이더리움이 하락하는 것에도 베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 구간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고 손실이 아닌 수익을 만들어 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지 단기 타점까지 제가 매일매일 24시간으로 조금 실시간으로 지속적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상승 구간이 아닌 하락 구간에서도 우리 홀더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입장하셨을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제 영상 설명란 보시면은 바로 간편 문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같은 경우에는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참여하실 수 있는 문자로 넘어가게 되니까 유용하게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 밑에 있는 무료 정보방 입장하기 링크 같은 경우엔 터치해 보시면 이렇게 모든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가 나옵니다. 뭐 시청하신 종목뿐만 아니라 필요하신 분들 평단가까지 좀 적으셔도 되고, 이 설문지에서는 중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유방이라던가 문자로 동시에 받아보실 분들 체크하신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 참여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그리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잘못된 번호 입력 시 입장 링크나 추천 문자 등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나 타점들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